잘 마실게요.
아, 네.
아, 이게 우리 일 학년한테 이렇게 대접받아서 되나? 우리 어제 오만 원어치 산 건 뭐 샀대? 과자를 사왔으면 꺼내야지. <laughs>
요, 요거, 요거 먹고.
일 절을 읽어봤는데 재밌어요. 우리 사사기 일 장 일 절 같이 한번 천천히 읽어볼까? 아, 룻기지. 아, 왜냐면 일 장 일 절 사사 나오니까.
아,
룻기 일 장 일 절 시작. ויהי בימי שופ, 어, שפוט, שפוט השופטים ויהי רעב בארץ וילך איש מבית לחם יהודה לגור בשדה מואב הוא ואשתו ושני בניו. 그 룻기가 뭐 룻이라는 사람의 실존 여부를 떠나서 내러티브잖아요. 내러티브면 뭐 내러티브라 그러면 오늘날로 하면 소설이라고 볼 수 있어요. 소, 소설이라는 게 지어냈다는 말이라기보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묘사하는 거나 서술하는 거나 이런 게 이제 그걸 뭐라 그래, 소설적인 요소, 극적인 요소, 그러면 훨씬 더 낫겠네. 그 일단은 번역을 하고 이야기를 해야 되겠지. 마음이 급하네. ויהי, ויהי 그러면 뭐예요?
밥 연습하고 이다.
어. 책 시작이 접속사로 시작하잖아. 그 이야기를 시작할 때 ויהי로 시작하는 게 많아요. 그 예언, 예언서 같은 경우에도 ויהי דבר דבר אדוני אל 누구누구 ויהי, 이게 이제 뭔가 이야기 시작할 때 의뢰하는 거죠. בימי는 어떻게 분석할 수 있을까요? 뗄 수 있는 게 있을까? 전치사 ב가 보여요?
예, 그거는 그거는 되고
네.
브, ימי 그러면은 뭔가의 복수 연계형인데, 음, יום의 복수가 뭐죠?
날,
יום의 복수
요, 요마이, 야민, 어,
ימים. ימים에서 מם 떼면 ימי, 뒤로 악센트가 가니까 ימי. 그 비, 브, ימי잖아요. 여기 이제 좀 과정을 몇 개 거칩니다.
בימי 이렇게 되잖아. 그러면 유성쉐바, 유성쉐바 지금 그려져요? 전치사 ב도 유성쉐바지.
네.
ימי도 유성쉐바지. 유성쉐바, 유성쉐바면 앞에 유성쉐바가 히렉으로 바뀌죠.
음,
בימי가 되잖아요. 그런데 히렉 다음에 요드가 오지.
네.
이게 이제 장모음화 돼버리는 거야. 그래서 쉐바가 빠져요. 그래서 בימי가 되는 거야. 왜 혼자 와? 응? 응. 그래서 בימי 그러면 뭐뭐 하는 날들에 이런 일이 있었단데, ויהי בימי 해서 사실은 뒤에 이제 연계형이니까 절대형 명사가 오면 좋겠잖아요. 근데 שפוט 그러면 뭔지 한번 봐봐요. שפט가 다스리다죠. 근데 שפוט קטול형이다. 이건 뭘까?
명령?
음흠. קטול이 명령도 명령인데,
그하면 연계형?
음.
연계형이 되지, 그죠?
연계형이, 연계형은 주로 뭐하고 붙어요?
전치사.
전치사하고 붙잖아. 근데 그러면 무슨 말이냐면 ויהי בימי가 전치사처럼 쓰였다는 이야기예요.
아,
그냥 전치사 ב가 있을 때하고 똑같은 거예요.
음,
בשפוט하고 똑같은 의미인 거예요. 다스릴 때라는 거를 좀 길게 이야기하면 ויהי בימי 아니면 ויהי ב, 이거 다 이제 시간을 나타내는 표현이죠.
시작할 때,
다스릴 때, שפט는 재판관으로서 뭐 판결을 내리라 이런 의미가 있잖아요. 그것이 שופט 그럼 뭐야? 오에니까 분사죠.
오, 분사,
분사가 명사화되면 사사잖아요. שופטים, 사사들이 다스리던 때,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요게 그 사사, 그 룻기에 어떤 걸 소개해 주고 있어요? 룻기를 시작하는 배경 중에 어떤 배경? 시대적 배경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독자라고 생각을 하고 사사 시대다 그러면 어떤 기대를 가질 수 있을까? 혼란스러운 시대다. 그거는 이제 사사기 뒤에 그때 왕이 없었으므로 각자 자기 소견에 옳은 요것도 있을 수 있죠. 그게 이제 사사기 후반부의 사사시대에 대한 평가죠. 또 다른 평가도 있죠. 사사시대에 대한 또 다른 평가는 기드온 시대 생각해 보세요. 그러니까 이게 이스라엘의 고유한 사상인데 이게 이제 친왕정, 반왕정 사상이 사사기에 있잖아요. 그러면 친왕정은 아까 이야기한 대로 사사들이 다스리던 때는 각자 제 소견에 옳은 대로 하던 혼란스러운 때다. 그리고 반왕정인 경우에는 왕권 세습으로 그 오는 부정적인 것들을 어, 반대하면서 신정체제를 고수하는 거. 그런 사람들이 보기에는 사사기가, 사사시대가 굉장히 긍정적일 수 있겠죠. 그러면 룻기가 보통은 우리가 그냥 잠정적으로 포로기 이후에 기록됐다고 합시다. 응? 그렇다면 포로기 이후의 독자가 사사들이 다스리던 때의 이야기다 라는 말을 들었을 때 그 어떤 기대를 가지게 될까?
뒤에는 뭔가 변화가 있고
그러니까 그 변화가 뭘까? 각자 자기 경험에 따른 기대를 가질 수 있어요. 중립적이잖아요. 어느 쪽으로 갈지 아직 모르는 거죠. 친왕정으로 갈지 반왕정으로 갈지 아직 모르는 거죠. 이런 기대를 가지는데 그 다음 문장에서 바로 한번 뒤집습니다. ויהי, 이런 일이 있었다. 라아브, 라아브를 한번 찾아보면 좋겠어요. 라아브.
구, 굶다?
어, 동사는 굶다죠. 명사가 되면 여기 카메츠 카메츠잖아. 명사가 돼.
아, 굶주림.
굶주림, 기근.
네. 칠육칠.
음. 기근은 왜 오는 거예요? 자연재해 때문에 기근이 올 수, 어떤 자연재해?
비가
바아레츠니까 그 땅.
그 땅 안에
그러니까 사사들이 다스리던 땅에 굶주림이 있었다. 가뭄이 있었다는 말이에요. 음. 여기서 한번 그 기대를 뒤집죠. 신정체제의 친왕정일까 반왕정일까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사사들이 다스리던 때에 뭐 아직은 딱히 가치평가 없다고 볼 수 있, 뭐 가뭄이야 있을 수 있죠. 그런데 <clears throat> 가뭄이 있을 때 거기 사는 사람은 무엇을 할 거라는 기대를 할까?
바브랑 이집트로 가.
어, 어? 기도를 할 수가 있겠죠? 누구한테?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한테 기도를 할 수도 있고
바로.
바알한테 갈 수도 있잖아.
아,
그죠? 그 이스라엘 역사 중에서 기근이 있을 때 그 바알이 풍요의 신이니까 그러니까 이 둘 중에만 고민을 했는데 한 번도 이스라엘의 역사에서 금방 아브라함 이야기했지만 이스라엘의 역사에서는 고민을 해본 적이 없는 일이 발생을 하죠.
고민을 할 수가 없지. 그러니까 사사시대든 사사가 통치하든 뭐 왕이 통치하든 백성이 돼서 여기를 떠난다는 상상을 못 하잖아요. 특히 여호와의, 여호와 하나님의 백성이 기근이 있다고 해서 딴 나라로 간다? 이거는 있을 수가 없는 일이죠. 그게 바로 그 다음에 이어지잖아요. וילך, ילך는 뭔지 알죠? 네? הלך의 미완료 체레체레잖아요. 페요드 바브 동사. 해로 시작하지만 갔다. איש, 어떤 사람이 어디 출신? 유다 베들레헴 출신. 또 유다 지파에 속한 사람이 갔어요. 뭘 하러? לגור. גור. 전치사잖아요. ל는 전치사고 גור니까 부정사 연계형이죠. גור 그대로 찾아보면 있어. גור.
밖으로 봐야 되겠네.
גור가 몇 개 있을 텐데 첫 번째, 거주하다.
음, 나그네로 뭐,
예, 예, 예.
길을 벗어나.
굴러다닌다 해서 구르라 그랬거든. 여기서 게르가 나온 거예요.
음,
이방인, 객, 어, 객 할 때 게르가 여기 구르인데 이게 이제 이주민인 거예요. 이주민. 자기 본토가 아니고 남의 땅에서 이렇게 빌어먹고 사는 거. <laughs> 그게 구르예요. 그러니까 기근이 있어서 금방 딱 생각하니까 아브라함이 떠오르잖아요. 그죠? 사실은 이스라엘 역사에서는 이런 일이 있으면 안 되는 거죠. 영토, 아브라함 때만 해도 영토가 없었잖아요. 근데 그 사사시대만 해도 영토가 생긴 거고 왕정시대도 영토가 있는데 이 영토에 사는 국민이 이 영토에 기근이 있다고 떠났다. 그, 저 이주민으로. 근데 어디로 갔냐? 미스데, 브사데, 스데, 사데.
들판.
응, 응, 그거의 복수 연계형이잖아요. 모압 들판에서 거주하려고 떠났다. 이거는 또 완전히 사람들의 기대를 뒤집어 주는 거죠. 이게 포로기 이후 어, 유대주의가 굉장히 강해졌잖아요. 그러니까 에스라나 느헤미야의 종교 개혁이 개혁이 다 어, 순혈, 그러니까 유대 중심주의 개혁이었잖아요. 거기에 있던 독자들은 이 본문이 아마 잘 용납이 안 됐을 수 있습니다.
굶어 죽을지언정 이방 땅에 간다고? 유다, 유다 사람이? 이렇게 그 독자들의 완전히 그 뭐라 그래요, 기대를 뒤집어 버리는 거죠. 그것도 איש, 뭐죠? הוא, 그 사람과 אשתו, 그의 아내와 ושני בניו, 그의 두 아들이 다 갔대. 이게 이제 어, 독자들에게 이제 충격적인, 나중에 다 잘 알지만 이 사람이 결국에선 결국 이 사람의 자부가 룻이고 룻의 후손이 다윗이고 그 다윗의 조상이 이렇게 혼혈에서 시작됐다. 그것도 어, 혼혈이 시작된 게 기근, 기근이라는 이유 때문에 차라리 저거하고 똑같은 거죠. 바알신을 섬기는 거랑 모압의 그모스가 있는 땅에 가서 살려고 하는 거랑 똑같은 거죠. 그러니까 유다, 그러니까 포로기 이후에 유다 사람들 눈으로 보면 충격적인 장면이죠, 이거는. 그러니까 몇 번 이 저 그 반전이 있었죠. 그 사사시대라는 시대적 배경을 두면서 일 차 반전. 그러니까 과연 어, 친왕정일까 반왕정일까를 궁금해하는 일 차 반, 반전이 있었고, 그 다음에 그 기근이 있었다는 거에 대해서 긴장을 조성하죠. 야, 과연 이 기근이면 신앙이 어떻게 드러날까? 그런데 유다 항복판에 그것도 다윗의 그 조상이 유다를 떠나서 모압에 가서 빌어먹고 살려고 한다. 이건 충격이죠. 이 절 한번 읽어봅시다. בשם 시작. בשם האיש אלימלך בשם אשתו נעמי, נעמי 이렇게 נעמי, בשם שני בניו מחלון וכליון אפרתים מבית לחם יהודה ויבואו שדה מואב ויחיו שם. 이게 이제 어, 소개를 합니다. 이 사람들이 누군지 일 절에서 안 가르쳐 줬잖아. 근데 어, 모든 게 굉장히 상징적인 이름이라 이름을 보면서도 어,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실명을 이렇게 짓는다 그러면 와, 그거는 어려운. 엘리멜렉까지는 괜찮아. 노오미, 그 다음에 마클론, 킬리온, 이거는 아들을 낳고 마클론, 킬리온으로 이름을 지은 사람은 정말 제정신이 아닌 사람이에요. 일단 שם האיש, 그 사람의 שם 이름은 엘리멜렉이다. 야, 이것도 하나님은 왕이시다라는 뜻이거든. 하나님은 왕이시라며. 그런데 라아브가 있다고 지금 모압으로 도망간 셈이거든요.
음.
이 말이, 아, 이것도 역설이에요. 패러독스예요. 그리고 שם אשתו, 그의 아내 이름은 노오미. 노오미 한번 찾아봐요. 그러니까 그 노오미 그러면은 그 어감은 기쁨, 몇 쪽?
아니,
오백십삼.
마음에 들다, 좋아하다, 들다, 즐겁다, 이러되나?
기쁨, 희열. 아니, 되게 좋은 어감이에요. 일단 라아브하고 역설되죠. 기쁨인데 뭐, 뭐, 이 이름은 괜찮아요. 그리고 그 שם שני בניו, 그 아들, 두 아들의 이름은 마클론 찾아봐요. 마클론. 네, 있잖아요.
맞, 마크라 사백십오 쪽
마클라. 그 위에 있잖아요. 사백십오 쪽 마클론 위에 위에 보면 마클라 있죠. 예? 병.
맞나?
여기.
아, 아, 음.
병 보여요?
네네.
그러니까 마클론 그러면 마클라가 생각이 나요.
음.
병.
음.
이름이 병.
아,
그 다음에 킬리온 한번.
새삼 초체 이거 아닌가요?
어디 있어요?
삼백오십이 이게 맞는지 모르겠는데.
어, 새함초체, 전멸.
그러니까.
세상은
아, 밑에 있었네.
음.
신랑이 이래 되는데, 몸이 좀 달라가지고.
음,
근데 어쨌든 킬리온을 보면 저렇게 초, 초췌해지, 병들어서 초췌해지는 모습이 보이는 거예요.
초체, 새삼, 삼백오십이, 이거 맨 끝.
음,
아들들 이름이 저게 실명일까요?
음,
그냥 우리 저기 그 다큐멘터리 보면 뭐 김 누구누구 괄호 가명 이렇게 가명 처리를 한 것 같아요.
아, 음,
그리고 노미하고 킬리, 마클론 킬리온하고는 정반대죠.
네.
엘리멜렉하고 또 역설적이죠. 이 이름들 자체가 벌써 이런 걸 뭐라 그러지? 미리 넌지시 이야기 좀 복선. 아유, 좋다.
오, 일 학년 화이팅!
<clears throat> 일 학년 에이스 화이팅. 네, 복선 구실을 하는 거죠. 이 이야기가 어떻게 펼쳐질 건가? 엘리멜렉이라 그러고 노미라 그러고 마클론 킬리온이 거기 있고.
그런데 어, 일단 독자들이 어, 바라는 일이 벌어집니다. 삼 절에서. 독자들은 반, 배타적인 유대주의에 빠져 있는 사람들이라고 봤을 때 이렇게 하나님을 저버리고 이방 땅에 가면 어떻게 했으면 좋겠어요?
이, 이런 식으로 망했으면 좋겠죠.
그렇지. 다음 삼 절 읽어봅시다.
아니, 삼 절 밑에 다 안 하시고요.
시, 뭐, 아, 그거 더 있구나.
어, 넘어. 네.
ויבואו, בו, 그들이 도착한 거죠. שדה מואב, 모압 들판에 도착했다. 그리고 ויחיו שם, היה 동사지. היה 동사, 삼 인칭 남성 복수. 여성도 있었지만 남자가 있어 무조건 남자한테 퉁치는 게 히브리어입니다. 하나님은 남녀 차별이 없지만 히브리어는 남녀를 차별합니다. 거기서 있었다. 삼 절 읽어볼까요? 시작. וימות אלימלך איש נעמי ותישאר היא ושני בניה. וימות מות, 죽었다. 엘리멜렉이 죽었어요. 그냥 아프긴 아들 두 아들이 아픈데 아버지가 죽었어요. 어쩌면 וימות אלימלך איש נעמי, 나, 이 나오미의 남편 엘리멜렉이 죽었다. 그러니까 아마 그 독자들은 거봐 이렇게 나왔을 수 있겠죠. 거봐. 여기서 기도를 해야지 모압 땅에 가면 쓰나 결국엔 이렇게 죽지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תישאר 이카텔 뭘까요? 이카텔,
이팔.
이카텔, 니팔.
이팔.
그럼 샤아르를 찾으면 되겠죠.
자,
이건 샤아르의 수동태입니다. 샤아르. 샤아르 뭡니까?
남,
남다. 니팔은 남겨지다. 그러니까 남편이 죽였, 죽었으니까 היא, 그녀와 שני בניה, 그녀의 두 아들이 남겨졌다. 여기서 이제 또 삼 절도 열어놨잖아요, 결론을. 어, 이제 남편이 가자 그랬을 테니까 남편이 죽었으면 다시 본토로 돌아가야 되지 않을까 하는데, 음, 충격적인 사 절이 가장 충격적일 수 있어요. 이게 진짜 충격적인 반전이 또 일어나죠. ותשאו 시작. ותשאו להם נשים מואביות שם האחת ערפה ושם השנית רות וישבו שם כעשר שנים. 한 번 더 읽어요. 시작. וישאו להם נשים מואביות שם האחת עורפה ושם השנית רות. וישבו שם כעשר שנים.
샴,
자, וישאו, 이건 뭡니까? 오랜만에 해봅시다. 가장 먼저 뗄 수 있는 게 바브 떼고
요도 떼고
요드,
요드 떼고 우 떼고 삼인칭 남성 단수.
유
그러면 나사죠.
싸.
나사인데 여러분 뭐가 하나 안 보이죠? 눈이 사라진 다게시가 없죠?
예.
네.
그게 유성쉐바거든. 밑에 유성쉐바일 경우에는 눈이 경강점이 사라지기도 합니다. 그냥 나사를 알아보는 게 제일 중요해요. 나사가 뭡니까?
들다? 아니, 아,
들다. 그러니까 머릿속에 처음 떠오르는 게 그게 이제 그 찍기에 만고불변의 원칙은 답일 가능성이 칠십 퍼센트. 들다.
네.
들다, 취하다, 테이크. 음.
음,
나사 라햄. 그들이 자기들을 위해서 취했다. 나심.
남자.
그건 아나심이고 아내죠.
아내를, 아내를,
어, 이샤의 복수가 나심이죠.
이샤,
남성 복수처럼 됐죠. 여성들이 모이면 남성들보다 더 힘이 세다. 그래서 남성 복수형을 쓴다. 이렇게 외우세요. 이샤의 복수형은 나심. 아내, 아내란 뜻도 있죠. 자기들을 위해서 아내를 취했는데 여기가 충격적인 거죠. 미, 아, 그러니까 모압이요트, 모아비야의 복수형이겠지. 모아비야, 모압 여자들을 아내로 취했다. 이거는 그냥 사람을 충격에 빠뜨리는 거죠. 마클론 킬리온이 아버지가 죽으면 정신 차리고 돌아와야 되는데 모압 여자랑 결혼을 해? 이건 도저히 막 그 피가 거꾸로 솟는 이야기죠. 셴 아하트, 그 첫 번째의 이름은 오르파, 둘째 이름은 루. 어쨌든 유대인들은 진짜 그 피가 거꾸로 솟을 일입니다. 이방인 여, 그것도 여자의 이름을 언급하다니. 그리고 바로 죽었으면 좋겠는데, וישבו 그러면은 살았던, 거주하였다.
거주하다.
שם 거기에, 크 그러면 대충, 음, עשר면 십, 십이에요.
뭐처럼, 뭐 안에, 뭐 때,
십, 숫자 십, שנים 대충 십 년 동안 살았다.
십 년 정도.
결혼을 하고 십 년 동안 천벌을 안 받고 산 거지.
그러면 이제 또 독자들이, 독자들의 기대가 있겠죠. 이것들 <laughs> 제명에 살면 안 되겠다.
언제 죽을까?
바로 나오죠. 오 절 읽어봅시다. 시작. וימותו גם שניהם מחלון וכליון ותישאר האישה משני ילדיה
일리오 아이샤 메이샤 메이샤흐.
ומאישך. 음.
그들이 죽었네요.
그렇죠.
다음 또한 그들이 죽고,
어, 그 둘 다 죽었어요.
네.
마클론, 킬리온. 왜 죽었는지 이야기는 안 하는데 왜 죽었는지 알겠는 것 같은 이름이 병들고 초췌하고 이러니까 엘리멜렉까지 왜 죽었는지 알 것 같은. 그래서 어디 있나? תישאר 또 나왔죠? 남겨졌다. האישה.
그 여자
그 여자는 지금 나오미입니다.
나오미도 뭐
משני ילדיה. 두 아들들과 מאישה. 자기 남편, 남편 앞에 죽었으니까 그 이제 베들레헴에서 온 사람 중에 혼자 남은 거야. 음. 그러면 이제는 또 똑같은 거잖아요. 독자들이 기대하게 되죠. 그러니까 아까 엘리멜렉이 죽었을 때 나머지 셋은 돌아가려니 했는데 안 돌아가고 또 아들을 이방 여자하고 결혼을 시키고, 이방 여자 웬만하면 여자들 이름 안 나오는데 룻 오르바와 룻의 이름까지 나오고, 그리고 이제 또 두 아들이 죽었으면 어 어떻게 될까?
음.
이제 돌아가려니 했는데 돌아갑니다. 돌아가는데 또 충격적인 이야기가 벌어지죠. 결혼을 해서 지금 자부들이 있잖아.
네.
한번 읽어봅시다. 육 절 시작. ותקום היא
칸
וכלותיה ותשב תשוב ותשוב משדה מואב כי שמעה בשדה מואב כי פקד אדוני את עמו לתת להם לחם. ותקום היא, 그 여자가 קום 일어났다.
일어났다.
근데 여기서 또 וכלותיה, כלה를 찾으면 כלה.
삼백오십.
삼백오십일 쪽 오른쪽 맨 끝에 단에 כלה, 며느리.
음, 음.
여길걸?
예, 아,
그거 맞죠? 응.
네, 여기. <laughs> 여기.
그러면 칼로테하 그러면 그녀의 며느리들도 같이 일어났어요.
그,
근데 같이 일어나는 것도 유대인들이 보기에는 기분이 안 좋지.
음,
섞여 있잖아요, 지금. ותשוב라고 읽은 게 שוב예요, שוב. 돌아가, 돌아갔다, משדה מואב. 모압 땅에서 인제사 돌아가는 거야.
음,
남편 죽고 아들 죽고 인제사 돌아가는데 독자들은 돌아가는 걸 보면서 마음이 어, 좋을까 안 좋을까? 안 좋죠, 지금. 이방인이 같이 껴 있잖아.
음.
기분이 몹시 안 좋은 거예요. 얘들 어떻게 떼버리고 싶을까요? 왜냐하면, 왜 일어나서 돌아갔냐 하면, כי, 왜냐하면 שמעה, 그 여자가 בשדה מואב, 모압 땅에서 들었기 때문이다. 뭘 들었냐? כי 이하죠. פקד אדוני.
방문하다.
응, 맞아요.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다시 돌아왔네, 그러면, 그죠?
방문하다는 것이 두 가지 의미가 있죠. 누군가를 찾아갈 때는 아무 의미 없이 이렇게 찾아가는 거거든요. 찾아갈 때는 아무 의미 없이 찾아가진 않죠. 환대의 의미도 있고 적대의 의미도 있는 거야. 여기서는 여기서 저기 암시되어 있는 게 라아브가 한번 פקד 하셨을 수 있겠다. 적대로. 다시 이제 아마 우리 성경에는 돌보셨다로 번역했나? 돌보시사 그렇게 돼 있네요. 그 결과 לתת예요. תת가 뭘까? 전치사 골로는 어? 맞아요. נתן.
주다,
נתן이 앞에 눈 빠지고 뒤에 눈 빠지고 תו만 남은 거예요. 부정사 연경 לתת. 주셨다. להם.
빵,
그들에게. לחם이 빵이고.
음, 네.
그들에게 이제 음식을 주셨다 그러니까 비가 내렸다는 이야기겠죠. 육 절까지만 할까?
예.
네,
되게 많이 했죠.
네.
음, 나 마음은 십오 절까지 하고 싶은데.